안녕하십니까. 주원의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고객 응대 2화. 1화는 안막이었죠. 2화는 고객님께서 상담실에서 저희 메뉴를 주문하는 응대 서비스 안내입니다. 자, 어떤 손님이 또 대기하고, 엉? 도라에몽께서 지입차를 분양받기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고객님, 어떤 걸 드릴까요? 아, 토스트 배가 고프세요? 토스트도 드리고, 그 밑에, 라면도 또 드리고, 아, 배가 많이 고프시죠? 먼 데서 오시느라고. 또, 아메리카노도 드리고, 뭐 이것저것 다 주냐고 다 드립니다. 아, 커피에 비스켓 또 찍어 드시게요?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또 목마를 것 같은데. 아이스 녹차! 아이스 녹차도 있어. 다 있어요. 네, 맞습니다. 아이스 유자차도 드릴까요? 제 생각하고 지금 고르시는 거죠? 네네네네. 포도주스도 드립니다. 저희 가실 때 테이크아웃 해드릴 테니까 동료들도 좀 드리시고 다 해드립니다. 저희는 주문하는 모든 걸 제공해드립니다. 커피숍이냐고요? 아니지만 다 해드립니다. 먼 데서 오셨잖아요. 감사합니다, 도라에몽님. 저희 지입차주가 돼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아, 또 모자라요? 아, 포도주스 생과일 갈아서 드리겠습니다. 다 해드릴게요. 지금 생각하고 계신 거죠? 네, 무슨 생각, 아, 네네, 감사합니다. 저 여자친구 있으세요? 헤어졌다요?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 친절하시네요. 네. 또 이용해주세요. 필요한 거 있으시면 벨 눌러, 아, 또, 아이스크림도 됩니다. 배가 좀 나오신 것 같은데. <laughs> 안녕하세요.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. 안녕. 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